새벽기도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찬송가 이백오십사 장 드리면서 이 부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추함을 꼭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나로라 하시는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아멘. 새벽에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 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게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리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가느니라 하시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시매 귀, 사람들이 귀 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경고하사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되 경고하실수록 그들이 더욱 널리 전파하니 사람들이 심히 놀라 이르되 그가 모든 것을 잘하였도다. 못 듣는 사람도 듣게 하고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한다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먼저 생각하게 되는 것은 예수님께서 왜 자신의 이 사역과 또 능력을 행하는 것을 이렇게 사람들에게 숨기려 하고 있는가라는 그 질문들을 먼저 하게 됩니다. 이십사 절을 먼저 보면요.
예수께서 일어나 어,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다. 이 아무도 모르게, 삼십육 절에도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이런 말씀을 여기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야이로의 딸을 치유하는 마가복음 오 장 또 누가복음 팔 장에서도 어, 이 같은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십니다. 야이로의 딸을 고쳐놓고 한 다음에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라고 하고 그 이어지는 말씀이 많이 경계하사라고 이렇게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또 나 환자, 나병 환자를 고치신 마가복음 일 장 또 마태복음 팔 장에 그 나병 환자를 고치신 이후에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라고 경고하시고, 또 마태복음 구 장에 보면 또 맹인들의 눈을 고쳐놓고 예수님께 하신 말씀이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왜 사람들에게 자신의 이런 사역을 더 알리고 홍보해야 될 텐데 그러지 않고 이 사역을 숨겼을까라는 이 질문에 대해서 많은 해석이 있는데, 먼저는 예수님은 단지 자신이 기적을 행하는 그런 능력자, 아, 특별한 어떤 한 사람으로 여겨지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원치 않으셨습니다. 오병이어 사건 이후에 그 사람들을 오천 명, 많게는 또 거기 있는 사람들을 다 먹여 놓았을 때 사람들의 반응이 뭐냐면 그 예수님을 잡아서 자신의 들의 왕을 삼으려고 했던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했냐면 그 사람들을 다 돌려보내고 다른 곳으로 이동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들의 그 굶주림을 먹여주는 그런 어, 사회회 사업가로 오신 게 아니거든요. 또 무엇인가 문제를 해결하는 문제 해결자로 오신 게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참된 구원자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이 견지망월이라는 사, 사자성어가 있는데요. 달을 보라고 이렇게 손가락을 가르쳤는데 손, 손만 보는 이런 일이 벌어진 거죠. 본질이 중요한데 그 본질이 아니라 일부분 다른 어, 비본질적인 것에 집착한다는 이런 뜻이겠죠. 기적이 일어났을 때 사람들은 어디에 관심이 있냐면 그 기적 자체에 관심이 많습니다. 또 보고 싶고 또 그 기적이 나에게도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겠죠. 그런데 성경은 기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기적이 표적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 표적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드러내는 하나의 과정이겠죠. 예수님께서 전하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 표적을 통해 사람들에게 전해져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보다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이 더 중요한 이 본질적인 문제가 기적이라는 비본질적인 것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사역을 숨기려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 주변에는 두 부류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무리가 있었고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무리와 제자들의 차이점이 무엇입니까? 무리들은 예수님이 행하신 그 기적을 봤습니다. 그러니까 그 주변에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거기까지였습니다. 제자는 무엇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수님이 본 그 기적을 통해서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게 되고 믿게 되고 따르게 됐던 사람들이죠. 교회 안에 보면 이런 두 부류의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는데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교회 안으로 온 사람들이, 교회 안으로 들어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 주신 그런 혜택들 또 기적들을 경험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것들을 이제 좋으니까 왔겠죠, 그죠? 어, 실제로 이제 교회가 주는 많은 혜택들이 있습니다. 좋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또 교육을 받을 수 있고 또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까지라면 너무 안타깝지 않습니까? 우리 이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살아있다는 것을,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그 제자의 자리까지, 더 나아가 성도의 자리까지 안으로 들어와야 될 텐데 그러지 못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너무나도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자신의 능력을 숨기려고 했던 두 번째는 또 뭐냐면은, 예수님이 주로 이런 말씀을 했던 것은 사역 초기가 많았었거든요. 즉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아직도 남아있는 사역이 많았습니다. 죽음에 이를 하나님의 때까지 그 과정 속에서 예수님을 죽이려 했던 사람들이 계속해서 예수님 주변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기적 행할 때마다 그 사람들은 더 뭉치게 되고 더 다양한 방법으로 예수님을 그렇게 잡으려고 했던 것이죠. 대제사장을 중심으로 했던 그런 유대 지도자들이 아마 그 중심이 아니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이 자신의 사역의 방해를 받지 않기 위해서 그 자신의 능력을 계속해서 숨기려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자신을 숨기려 할 수, 하면 할수록 오히려 더 많이 퍼져나갔다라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예수님의 이, 이 사역, 예수님의 기적의 사건들, 예수님이 하는 놀라운 일들이 이방 지역까지 퍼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찾아온 사람이 있었는데 오늘 본문에 바로 수로보니게 족속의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그 이 여인은 예수님에 대한 놀라운 소식을 들었는데, 그런데 이 여인은 단지 그 소문이 특별한 소식, 재밌고 좀 뭔가 한번 보고 싶어 하는 그런 호기심의 소문이 아니라 소문이 아니라 이 여인은 그 예수님의 소식을 복음으로 받았습니다. 자신의 삶으로 받았고 자신의 문제와 직결해서 자신의 마음으로 온전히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여인에게 더러운 귀신 어린 딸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이 자기 딸을 맡기게 되면 고침을 받을 수 있다라는 그 믿음이 생긴 것입니다. 그랬을 때 이 여인이 예수님이 근처에 왔을 때 어떻게 자신의 마음에 품었던 그 예수님에 대하여 어떻게 행동하는가 보면 이십오 절에서 그 발 아래 엎드려라고 나옵니다. 예수님께 찾아가서 그 발 아래 엎드립니다. 이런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누구에게 아쉬운 부탁을 해본 적이 있습니까? 무엇인가 정말 간곡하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엎드리기도 하고 바지짜행으로 붙잡았더라도 정말 그렇게 간곡하게 누군가에 부탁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이제 한번 그러니까 버스비가 없어서 이렇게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차비 좀 빌려줄 수 있나요? 이 말하는 게 너무 힘들었습니다. 고민 고민 고민하다가 어쩔 수 없이 이제 한번 그 그렇게 작은 부탁도 어려운데 지금 이 여인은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모든 자존심을 다 내려놓습니다. 주변의 사람들의 시선, 아, 그런 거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예수님 앞에 덥석 엎드려서 부탁을 하는 거죠. 이 여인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그 간절함, 정말 그 딸을 고치고 싶어하는 그 엄청난 그 모성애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할 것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왜 이 여인의 딸을 고쳐주셨을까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 여인의 딸이 고침받게 되었느냐라는 것입니다. 모성애 때문일까요? 간곡한 부탁 때문이었을까요? 간절함 때문이었을까요? 마태복음 십오 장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 나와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뭘 했죠? 믿음의 고백을 한 것입니다. 간절한 마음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간절한 마음에 믿음이 담긴 것입니다. 믿음으로 예수님을 고백할 때 당신이 바로 어, 그렇게 말씀하시는 유대인들이 말하는 메시아, 구원자시다라는 것을 그가 이방 여인이었지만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자, 그 여기에서 보면 조금 바꿔서 이 여인의 간절한 믿음의 고백으로 그 자기 딸을 구원받았지만 다른 표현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왜 이 여인의 간곡한 그 소원을 들어주실 수밖에 없었을까요? 라는 것입니다. 들어주실 수밖에 없다라는 이, 이 표현을 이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그 말을 하였으니 이렇게 나옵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라는 그 믿음을 딱 붙잡을 때 마치 문제가 있고 답을 쓰면 정답이 되는 것처럼 비밀번호 문을 열 때 비밀번호를 누르면 그 문이 열리듯이 바로 이 여인이 그 비밀을, 그 믿음의 문을 믿음으로 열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있는 딸을 고쳐주게 된 것이죠. 좀 더 이, 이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그 다음 본문의 전체적인 그 내용이 뭐냐면 귀 먹고 말 더듬는 자가 치유받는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 귀 먹고 말 더듬는 자가 어떻게 고침을 받냐면은 어, 그 사람들이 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가 너무 불쌍하니까 예수님의 소, 소문을 듣고 그를 예수님께로 데려갑니다. 고쳐달라고. 그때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을 따로 데리고 가서 여러 가지 이렇게 손으로 하는 여러 가지 귀에 놓고 침 뱉고 이러한 과정이 있습니다. 그 중요한 것은 이것이 아니라 삼십사 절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까? 삼십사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자, 여기에서 예수님이 어떻게 이 사람을 고쳐줍니까? 여러 가지 하는 것도 있지만 그는 하늘을 우러러 탄식합니다. 이 사람을 향한 예수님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이 사람을 치유해주고 싶은 그 마음, 그 자기에게 나온 이 사람을 고치기 위하여 하늘 아버지를 향하여 이 예수님은 탄식하며 기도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고 또 그, 그런 우리의 모습과 상관없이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믿음으로 나오는 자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시죠. 어떻게 해요? 탄식하며 기도하시는, 지금도 로마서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그 능력을 우리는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자, 이때 이런 질문을 할 수 있겠죠. 우리는 그 예수님의 능력을 우리는 경험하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산적해 있는 우리의 삶의 문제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지금 우리 고등학생들을 몇 명을 데리고 제자훈련을 하고 있는데 매일 감사 제목을 이제 한 두 개씩 이렇게 올립니다. 오늘 새벽에 보니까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인데 아, 마치 이런 내용입니다. 인생의 큰 무게를 참, 참을 수 있도록 하신 것 감사합니다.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괜찮습니까? 우리 안에 있는 이런 문제들을 생겼을 때에 예수님을 찾냐 이거죠. 예수님을 찾을 때 정말 예수님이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으로 우린 그렇게 예수님을 믿고 있는가 먼저. 두 번째는 그 예수님을 찾을 때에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간곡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의지하고 그 주님을 바라고 있냐는 것입니다. 그 주님을 향하여 기도하고 있냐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이 자기 찾아왔을 때 예수님 이 여인을 거부한 게 아니라 오히려 시험하셨지 않습니까? 좀 별로 기분 좋지 않은 표현, 개처럼 취급했잖아요. 이방인들을 이때 당시 문화가 바로 이 사람이 아닌 그 개로 취급했던 것처럼, 그랬을 때 이 여인을, 여인을 그렇게 좀 약간 좀 불친절하게 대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 여인이 자신을 향하여 고백할 때 예수님이 얼마나 기뻐했겠습니까? 자신을 향한 온전한 믿음을 고백하는 그 여인의 간곡한 그 기도를 또 부탁을 들어주고 싶어 하시는 이 예수님. 주님은 우리에게 그 마음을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나를 어떻게 믿느냐, 나를 어떻게 찾고 있느냐라고 지금 우리에게 묻지 않는가 싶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도와주고 싶어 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고 싶어 하시는데 그 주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흘러 들어오지 못하고 있는 그 우리의 마음의 자세, 믿음의 태도를 한번 먼저 돌아보면 좋겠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할 것은 뭐냐면, 이 귀 먹고 말 더듬는 이 사람이 왔을 때에 탄식하며 기도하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믿고, 혹 우리에게 좀 부족한 모습이 있고 또 연약한 모습이 있을지라도 좀 전에 불렀던 찬송가 이백오십사 장 이 절 가사처럼 좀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읽어드릴게요. 오늘 설교 제목과도 같습니다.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주시네. 주님, 우리에게 큰 믿음, 정말 완벽하고 부족함이 없는 그 모습으로 나오기를 또 원하시겠지만, 내가 나를 봐도 좀, 좀 초라한 것 같고 내가 믿음이 있는 건가라는 그런 의심도 들기도 하고, 나에게는 왜 이런 간곡함이 없지라는 이런 마음이 있을지라도 그래도 한 가지 정말 주님을 향한 그 믿음만큼은 내가 붙잡고 있다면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골고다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나의 의심을 씻어주시고 나의 미련한 마음, 간곡하지 못, 간절하지 못한 나의 연약한 마음도 씻어주셔서 정말 이 여인처럼 온 마음을 다해 온몸을 다해 주님을 붙잡게 해주시고 이 여인이 받았던 그 은혜 나도 누릴 수 있도록 그런 은혜의 자리에 있게 해주십시오라고 우리를 탄식하여 기도하시는 그 주님께 이 시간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께 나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무리의 자리에 있지 않고 제자의 자리에, 성도의 자리에 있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 부족한 것도 많고 나의 믿음이 연약한, 연약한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또 부족한 것도 사실이지만, 그러나 이 시간 주께로 갑니다. 주님, 나를 도우셔서 또 나를 위하여 탄식하며 기도하시는 그 주님을 또 우리가 믿고 바라오니 주여 나를 도우셔서 은혜의 자리에 있게 해주시옵소서. 주님이 만나보고 싶어 하시는, 주님이 기다리시는 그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또 맞이하시고 좋아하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오니 이 시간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녁에 부흥 어게인, 또 부흥회가 있습니다. 목장 처음 모임을 또 이곳에서 함께하고자 합니다. 오늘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찬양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는 이 시간에 우리 교회에 은혜를 주시옵소서. 모든 목장 식구들 새롭게 시작되는 목장 모임에 함께하여 주셔서 어려운 상황도 있지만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함께 모일 수 있는 새로운 기회가 되셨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음 주에 어, 개강, 개학 부흥회를 새벽마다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 어, 정말 새 학기를 시작할 때에 믿음으로 또 주님 주신 은혜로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모여서 기도하고 또 우리 어른들이 축복하기를 원하는데 이 한 주간에 정말 많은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자녀들이 신앙적으로 더 강건하게 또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또 새 학기를 믿음으로 시작할 수 있는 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또 지금 경남 마산 창원지부의 에스에프씨 알돌 학교가 있습니다. 또 다음 학기를 준비하는 이 알돌들의 교육이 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경남 창원 지역의 학교 학교마다 대학교마다 정말 어, 에스에프씨가 잘 세워질 수 있도록 이 모임에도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자유롭게 기도할 텐데 주님 오셔서 아, 정말 눈 멀고 또 귀먼 그 사람을 만져주시고 고쳐주신 것처럼 주여 우리를 만져주시고 고쳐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